네, 안녕하세요. 코멍남입니다. 오늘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인 11월 3일 기준으로 많은 분들이 비트토렌트 종목 굉장히 걱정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 종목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지고 있는데 정말 괜찮은 걸까? 라는 생각들 많이 하고 계실 텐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 사실을 어떻게 알수 있었냐? 바로 체력들이 현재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대한 자료를 하나 입수해왔기 때문이에요. 이 자료에는 어떠한 세력들이 얼마큼의 금액으로 어떤 목표가까지 반등을 시킬지에 대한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게다가 기간 역시도 나와 있어서 이걸 토대로 구독자분들이 투자하실 때 참고하신다면 충분히 원하는 구간에서 익절하는 투자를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자료를 특별히 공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비트토네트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상태다 라고 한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이 자료를 공개하기에 앞서 세력들이 현재 자리에서 매수하고 작전을 펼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야 우리가 좀 이따 볼이 세력들의 자료가 아 진짜 이들은 진심이구나라는 사실을 알수 있게 되는 거고 이들이 현재 자리에서 매수하는 이유는 바로 양적 긴축이 종료가 임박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양적 긴축이 종료가 되면 양적 완화다라고 보통 표현을 하고 이 양적 완화는 쉽게 말씀을 드려서 중앙은행이 그동안 시장에 돈 현금이 풀리지 못하도록 막아놨던 제재를 해제하는 걸 의미합니다. 즉 지금은 양적 긴축 상태라고 표현하는데요, 이게 경제 위기가 오면 중앙은행이 이 대출이나 규제 같은 걸 강화하면서 돈이 유통되는 걸 막고 그걸 금리 인상과 함께 인플레이션을 잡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암호화폐 시장에 수급이 들어오지 않게 되면서 상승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하지만 최근 FOMC 발표에서 제롬파월 연준 의장이 직접 양적 긴축 종료가 가까워지고 있다 라고 언급을 하면서 양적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등장을 했고 실제 연준이 그런 양적 완화를 위해서 단기 유동성을 위한 204억 달러를 지원하겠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는 2021년 내 최고 수치로 엄청나게 지원을 해주는 건데요. 이 양적 완화가 시작되면 이제 시장의 돈즉 이 현금이 풀리게 되면서 이 위험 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그로 인해 암호화폐 시장에 많은 거래금이 들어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양적 완화를 이미 이전에 보여준 바가 있고 2020년부터 2021년까지 양적 완화 시기에 비트코인의 가격은 7,000달러에서 69,000달러까지 거의 10배 가까이 이런 상승한 모습을 보여줬던 이력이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현재 양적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온 지금 미친 듯이 매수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자료를 보시면 여기 보이시는 서포터 보이시죠? 이게 실제 어떠한 기관들 그리고 고래들이 매수에 들어갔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어피트, 비썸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이런 거래소들이 실제 이 정도 금액으로 현재 매수에 들어갔다라는 걸알 수가 있고 이들이 어떠한 기간 동안 현재 계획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 기간 동안 목표는 어느 정도로 잡고 있는지까지도 확인할 수가 있죠. 즉, 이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 최근에 이 세력들이 이 기간 동안 이 정도의 금액으로 매수를 하면서 이 정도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아직 기간이 좀 남아있죠. 이걸 토대로 현재 하락하는 가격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가져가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도대체 이게 뭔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상승이 크게 나왔던 이 순종목 이 자료도 이렇게 보시면 현재 상장되어 있는 업비트 비썸은 물론 코인베이스, 바이낸스에서도 이만큼의 고래들이 매수에 들어갔고요. 9월 26일부터 10월 10일까지 400만 달러를 사들여 현재 220%의 상승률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고 예측을 해둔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 차트를 통해 살펴보시더라도 9월 26일 제가 이렇게 선을 딱 그어놨는데 이날 이후부터 이때 가격이 한 400만원 중반 정도 한 450원 이 정도에 있었던 가격이 단기간 안에 1623원까지 오르게 되면서 실제 어느 정도 상승률이 나왔나 살펴보시면 아까 예측했던 220%를 살짝 뛰어넘는 255%의 상승이 실제로 나와줬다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실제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트레이딩 뷰에서도 이 순종목, 어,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매수사인이 나와줬고 이후에 매도 사인이 나와 주게 되면서 저 또한 이 종목으로 좋은 결과를 가져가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와 그리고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트레이딩 뷰에서 나오는 이 매수 또 타점이 전부 세력들이 현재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자료와 지표이기 때문에 이 같은 결과를 가져갈 수 있었던 거죠. 그리고 또 다른 코인이 이 멘틀 종목 역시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현재 이렇게 많은 기관 거래소 그리고 재단 고래들이 750만 달러 넘게 현재 매수에 들어가게 되면서 이 정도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종목도 실제 차트를 보시면 7월 1일 날짜가 딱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최고 4천 원대까지 기간 안에 역시나 상승이 나와주게 되면서 실제 이 자리에서부터 이 자리까지 얼마나 상승이 나왔나 보시면 실제 이 정도의 상승률이 나오게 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세력들이 어떠한 종목의 매수에 들어갔고 어느 정도의 목표를 바라보고 있는지 이것만 파악하더라도 그순 그리고 멘틀 종목 같이 그 기간 안에 나오는 이런 우상향 흐름을 우리가 가져가 볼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멘틀 종목 역시도 제가 사용하고 있는 트레이드뷰 이 지표를 보시면요. 제가 말씀드렸던 7월 1일 이후 실제로 매수와 매도 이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게 되면서 중간중간 익절하고 결국에 계좌를 불려나가는 투자를 최근에까지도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투자를 저 혼자만 진행하지 않았죠. 지금 화면 밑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투자 1이라고 적어 보내주신 분들한테도 이러한 세력의 개입이 시작되고 나서 매수 사인이 실제로 나와줬던 이 멘틀 종목 7월 12일에 문자를 통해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현재가 그리고 목표가는 추후 안내 도움을 드렸고 실제 이 문자를 받으셨던 구독자 분들한테는 제가 실제로 이게 보이시는 매수타점 나올 때마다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타점이 나올 때마다 익절하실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 계속해서 계좌를 불려나가는 투자를 실제로 해보실 수 있었던 거고, 9월 26일에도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순종목 역시도 제가 확실하게 문자를 통해서 매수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순종목으로도 익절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이 순종목 같은 경우에도 보시는 바와 같이 제가 매도 타점을 실제로 잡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지표에서도 매수 타점 나올 때 이때 바로 문자 도와드렸고요. 그리고 매도 타점 나왔죠 실제로? 그래서 이때 익절하실수 있도록 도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화면 밑에 보이는 번호, 제 번호로 숫자 1이라고 적어져서 이 종목들 받아가셨던 구독자분들은 실제 이런 자리에 매수해서 이런 자리에 매도하는 그래서 순종목 같은 경우에는 실제 제가 봤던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딱 보시면 어, 말씀드렸던 233%의 수익을 구독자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233%라는 이런 상승률을 제가 예측을 한게 아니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료에 명확하게 세력들의 목표가 나와 있었습니다. 이걸 토대로 저는 이런 투자를 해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세력들의 움직임에 맞춰 나도 한번 투자해보고 싶다. 이제는 손절만 하는 투자 그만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분들처럼 제가 종목들의 진입 타이밍이 나왔을 때 매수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매도 타점이 나오게 되면 바로바로 입절하실 수 있도록 문자를 보내드려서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고 지금 당장 기회가 온 종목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현재 이렇게나 굉장히 많은 세력들이 현재 370만 달러의 금액으로 이 정도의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기간을 보시면. 현재 정말 얼마 안 남았다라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즉, 멘틀 종목과 순 종목을 놓치셨던 구독자분들이라면 이번에는 저한테 숫자 1이라고 적어서 주셔서 이 종목만큼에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많은 구독자분들이 세력들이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이 매수매도 타점을 내가 보고 있는 차트에도 적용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이거 하나만 차트에 적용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코인에 전부 대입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요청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래서 특별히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딱 선착순 100분께 내가 이 매수매도타점을 차트에 적용시킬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매수매도타점을 적용시켜서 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에 대한 정보들도 좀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화면 밑에 보이는 번호로 이번에는 숫자 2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이 지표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담긴 파일 하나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에 적혀 있는 그대로 하시면 바로 적용 가능하시고 혹시나 막히는 게 있다면 저한테 다시 언제든 물어봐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단, 진짜 이 구독자 분들만을 위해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영상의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숫자 2라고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